우리는 예수 안에서 서로의 지난날을 살펴보듬고 현재를 위해서 기도하며 복된 미래를 꿈꾸며 지지하는 공동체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재미 솔솔 의미 팍팍 성경 공부 요한계시록 15번째 시간, 오늘은 요한계시록 7장 1절에서 17절에 있는 말씀, 일곱인 심판 시리즈 중에서 막간 교회 안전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일곱인 심판의 내용은 요한계시록 6장 1절에서 8장 5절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 계시록 6장에는 첫 번째 인의 심판부터 여섯 번째 인의 심판까지가 나와 있고요. 8장 1절에서 5절 사이에 일곱 번째 인 심판이 나오는데요. 그 사이에 7장이 있습니다. 이 7장은 교회의 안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어린 양이 인을 떼실 때마다 땅에서는 말을 탄 자가 나와 심판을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종말 심판이 진행되는 동안 이 땅의 성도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요한계시록 7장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먼저 다섯 번째 인을 뗐을 때 일어나는 질문입니다. 계시록 6장 9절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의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이 탄식에 대한 질문, 탄식의 질문에 대한 대답이 7장인 것입니다. 또 하나가 있다면 여섯 번째 인이 떼어졌을 때 큰 진노를 보고 모든 사람이 두려워서 이렇게 묻죠. 누가 능히 서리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요한계시록 7장입니다. 그걸 한마디로 하면 7장 9절에 10절에 있는 말씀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요한계시록 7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에서 8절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지상에 전투하는 교회의 장면을 다룬다면 9절에서 17절은 하늘을 무대로 천상에 승리한 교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먼저 1절에서 8절에 있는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요, 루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므낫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스불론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2천이요, 베냐민 지파 중에 인침받은 자가 1만 2천이라. 1절에서 8절에 있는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6장의 환상을 본 이후에 요한이 보는 두 천사 그룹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4명의 천사, 그 다음에 2, 3절에 나오는 다른 천사를 봅니다. 이 4명의 천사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주목해 보십시오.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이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바람이 상징하는 것은 말탄 자들, 심판을 시행하는 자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올라오는 것을 봅니다. 땅과 바다를 해할 수 있는 권세를 받은 4명의 천사를 향해서 이 다른 천사가 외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그러고 들었습니다. 요한이 어떤 걸 듣냐면 인침을 받은 자의 숫자가 얼마나 되는가를 듣는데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가 14만 4천 명이다 하는 것을 듣습니다. 천사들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잃지 않고 영적으로 보호를 받을 때까지 악의 세력이 땅에서 파괴 활동을 못하도록 지금 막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교회 시대의 신자들을 환난에서 어떻게 안전하게 지켜주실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부분입니다. 지금 인을 친다라고 하는 것은 도장을 찍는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도장을 찍습니까? 하나님의 종들에게. 어디에 도장을 찍습니까? 예, 이마에 찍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목적으로 그 도장의 내용은 무엇이냐 하는 질문이 들지 않습니까? 목적은 소유권을 표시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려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도장을 찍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내 거야 라고 하는 소유권을 확인하기 위해서 책에다가 자기 도장을 찍는 경우가 있죠.
때로는 보호하기 위해서 도장을 찍습니다. 편지를 써놓고 누구도 뜯어보지 못하도록 거기에 도장을 찍어서 인봉하는 경우가 있죠. 세 번째는 증명하기 위해서 도장을 찍습니다. 내가 쓰고 기록한 것이 내가 썼다는 것을 확인하는 증명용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천사를 통해서 인을 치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소유됨을 표시함으로써 하나님이 보호하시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도장 안에 찍힌 그 내용이 무엇일까요? 보통 우리는 내 이름에 도장하면 내 이름이 적혀져 있잖아요. 근데 이 도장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계시록 14장 1절에 보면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즉 이 14만 4천의 이마에 적혀있던 이름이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친 이 사건은 구약 성경을 배경으로 합니다. 바벨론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에스겔 9장 4절에서 6절까지 나오는데요. 특히 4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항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 악을 미워하는 자들이죠. 그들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실 때 이 인을, 이마에 표를 그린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식을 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 그림을 가지고 와서 지금 요한계시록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똑같은 이미지가 출애굽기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10번째 재앙할 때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죽음의 천사가 애굽의 모든 장자와 첫 새끼들을 다 죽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에 피해를 보지 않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린 양을 잡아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설주에 발랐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하나님의 종들에게 이마에 인치는 사건은 마치 출애굽 백성들이 심판으로 보호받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설주에 바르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인을 치는 것은 주인이 누구인지를 표시하는 것이죠. 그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환난을 겪을 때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고, 그리하여 환난은 오히려 그들의 믿음을 강화하는 도구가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주목할 것이 있는데요. 요한계시록에서 보면 구원받는 사람들의 이마에만 인을 치는 게 아니라 심판받을 사람도 몸에 표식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도장을 받는 반면 심판받을 자는 짐승의 이름을 표식으로 갖게 됩니다. 조금 전에 계시록 14장 1절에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진 표를 가진 사람들, 이들이 구원받은 무리들입니다. 반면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계시록 13장 17절, 우리가 나중에 보겠지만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그게 바로 666이죠. 이걸 숫자로 오해하면 큰일 납니다. 그 당시 숫자를 가지고 문자를 가지고 숫자를 표시하던 게마트리아 용법으로 이렇게 표시한 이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면 짐승의 이름을 표로 가진 사람들이라고 말하면 됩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이름이 새겨진 인을 받은 신자들은 하나님 및 어린 양과 거역할 수 없는 구원의 관계 속에 있는 것이죠. 이 관계로 말미암아 그들은 보호를 받습니다. 즉, 그 대속에 따라서 속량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워낙 시한부 종말론이나 이단들이 말하는 종말론 때문에 666, 흰말탄자, 14만 4천 이런 것들이 오해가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14만 4천 명, 이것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는 문자적으로 14만 4천 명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이단들이 이렇게 주장하고 지파별로 사람들을 모으는 일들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진짜 문자적으로 14만 4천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계시록 14장 4절에 보면 이 14만 4천에 대한 서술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고요. 여자와 동침하지 않은 사람들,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결혼하지 않은 유대인 남자만 구원을 받는다고 말을 해야 하잖아요. 그럴 때만 문자적으로 14만 4천 명이라는 게 논리적으로 합당한 것이 됩니다. 이것은 문자적인 의미에서 14만 4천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 구원받은 그리스도의 무리, 아무도 그 수를 헤아릴 수 없는 커다란 무리를 지칭하는 표현이고 교회를 표현하는, 이 땅에 있는 교회를 표현하는 숫자입니다. 사람들 가운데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 그들의 숫자, 그 큰 무리를 14만 4천이라고 표현한 거죠. 그리스도께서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들 가운데 피로 사신 사람들, 그들이 바로 14만 4천 명의 이 땅의 성도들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이 땅의 그리스도의 무리들, 교회를 이렇게 12지파로 되어 있는 14만 4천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신약시대에 야고보서 1장 1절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그리고 그 당시 진짜 유대인이 어떤 사람이 유대인인가를 로마서 2장에 보면 바울사도가 이렇게 표현하죠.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 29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누가 12지파냐? 그리스도의 것인 사람들, 그리스도로 세례를 받은 사람들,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바로 24만 4천은 이 땅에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무리 교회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이 책이 기록될 당시 12지파는 존재하지도 않았습니다. 더욱이 여기에 기록된 12지파는 구약성경에 10번 이상 기록되어 있는 12지파의 명단과도 다릅니다. 여기서 인침을 받은 자들을 표현하는 하나님의 종은 계시록 6장에서는 교회를 가르치는 표현입니다. 교회가 새 이스라엘이고 참 이스라엘이라는 의미죠. 그런데 왜 구체적으로 숫자 14만 4천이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14만 4천은 12 곱하기 12 곱하기 1000 이렇게 분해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21장 12절에서 14절을 보면 12지파와 12사도가 함께 새 예루살렘의 기초를 구성합니다. 12 곱하기 12를 하면 144가 나오고 이는 모든 시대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표상하는 의미이죠. 여기에 천이라고 하는 그 당시 유대인들이 많다는 걸 표현하는 이 숫자를 곱하면 그 완전성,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허다한 무리를 지칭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뜻하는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브라함의 언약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의 복을 약속하시면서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많음을 표현하는 숫자가 14만 4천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요한계시록 7장은 6가지 인의 심판을 나타낸 다음에 그러면 이 땅에 사는 교회, 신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고 그것을 한 단어로 압축해서 그 답을 표현하자면 보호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말씀하신데 우리의 실제 생활에서는 환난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조화되어 우리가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보호에 대한 오해를 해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보호는 물질적인 보호가 아니라 영적인 보호입니다. 몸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보호하는 것이고 육체의 생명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서머나교회가 고난을 받고 그들이 어려움에 처하는 것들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서도 얼마든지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것이었고 우리의 실존에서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의 이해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왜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현재의 삶 가운데 환난을 허락하실까 하는 것입니다. 이 환난이 우리에게 유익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영적인 것이기에 신자와 비신자가 비슷한 물리적인 고통을 겪습니다. 하지만 이 환난은 하나님의 종들을 연단시켜 순결하게 하는 기능을 합니다. 반면 경건하지 않은 자들에게는 마음을 완고하게 해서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하는 기능을 하는 것이죠. 신자에게 환난은 오히려 새 생명을 강화시키고 믿음을 실저하는 과정으로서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코로나 시대 우리가 보통 세 차례씩 백신을 맞았잖아요. 백신은 원래 그 안에 균이 있어요. 균이 활성화되면서 몸 안에 항체가 잘 자리 잡아서 그런 균들을 이길 수 있게 하는 것처럼 우리의 환난은 백신처럼 우리 안에 새 생명 그리고 믿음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인침을 받았다 하는 것을 서신서에 보면 무엇으로 비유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고린도후서 1장 12절에 보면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베소 1장 13절에 보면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았으니, 우리가 인침을 받는다는 것은 성령을 받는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날에 우리를 해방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실 것을 보증해 주시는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 그분과 보조를 맞춰 걸어가십시오. 이것이 진짜 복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 땅에 전투하는 교회에 대해서 보았다면 이제는 천상에 승리한 교회에 대해서 살펴볼 차례입니다. 9절에서 17절에 있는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다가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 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9절에서 17절의 내용을 요약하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를 불러내어 어린 양의 피로 씻어 희게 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이 찬양을 받으시는 장면입니다. 그 찬양은 크게 두 무리가 하는데요. 하나는 큰 무리가 하고 또 하나는 모든 천사가 거기에 화답하는 형식입니다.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찬양하는 내용은 구원하심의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에 모든 천사가 이 찬양에 대해서 응답하죠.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합니다. 이 찬양 끝에 장로 중 하나가 요한에게 묻습니다. 두 가지 질문을 하는데요. 이 흰옷 입은 자가 누구며 어디서 왔냐 하는 질문이에요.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된 자들이라고 말을 하죠. 그런 다음에 이들에게 주어진 약속, 그러므로 그들이 이럴 것이라는 세 가지 약속을 그들에게 소개합니다. 이렇게 환난으로부터 나와서 어린 양의 피로 희게 된 사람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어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때 하나님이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신다는 거예요. 그 결과 그들이 누리는 복이 뭐냐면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도 상하지 않게 될 것이라는 말씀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이냐? 그것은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어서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말씀이 9절에서 17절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먼저 큰 무리의 찬양에 대해서 주목하려고 합니다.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어린 양 앞에서 지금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찬양하는지를 다시 주목해 보십시오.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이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로 값주고 사신 이들이죠. 그들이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주님을 향해서 찬양을 합니다. 그 찬양의 내용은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는 찬양입니다. 여러분, 이 찬양만 보면 아, 그렇구나 라고 하는 정도로 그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찬양과 반대되는 장면과 대비해서 보면 이 찬양을 하는 것의 위대함과 찬양할 수 있는 그 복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반대되는 장면이 심판받는 자들의 탄식이에요. 계시록 6장 15절 16절에 보면 여섯 번째 인이 되었을 때 최후의 심판을 예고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요. 그런 다음에 그 산과 바위에게 이렇게 말하죠. 우리 위에 떨어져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려달라고. 여러분, 같은 보좌, 같은 어린 양, 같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한 무리는, 구원받는 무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심판받는 무리들은 심지어 산들과 바위가 자기 위에 떨어져서 좀 제발 그분의 얼굴을 보지 않도록 가려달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서기를 두려워 달아나는 자와 그 보좌 앞으로 달려가 찬양하는 자를 비교해 생각해 보십시오. 그 나라에서 밤낮 어린 양과 그 아버지를 찬양하는 것, 그 삶으로 예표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케 되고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회복하는 그 삶이 얼마나 위대하고 특별한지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 있도다 하는 것은 모든 신자들의 고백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현대인에게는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과 방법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혹시 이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허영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스스로를 질문해 봐야 합니다. 예전에 몸이 아프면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을 구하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낫는 것들을 경험하곤 했는데 요즘은 당연히 병원에 가서 치료하는 것이 유일한 답인 것처럼 여겨지는 시대 아닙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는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토하여 버릴 것이라고 말하는 교회. 그런 교회의 실상을 보여주는 것이 3장 17절에 나오는데요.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교회였습니다. 오늘날의 한국교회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주님의 눈에 보기에 그들은 알지 못한 거예요. 그들의 곤고한 것도 가련한 것도 가난한 것도 눈먼 것도 벌거벗은 것도 스스로 알지 못하는 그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허영심과 자만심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은 돈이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고 돈이 행복의 열쇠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경제적으로 부유했기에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는 자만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혹시 우리 시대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돈만 있으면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음과 기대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디모데전서 6장에 나오는 권면을 들어야 합니다. 그대는 이 세상의 부자들에게 명령하여 교만해지지도 말고 덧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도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히 주셔서 즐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하십시오. 또 선을 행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아낌없이 베풀고 즐겨 나누어 주라고 하십시오. 이것이 우리 시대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흰옷을 입은 자들, 즉 큰 환난에서 나와 어린 양의 피로 그 옷이 희게 된 자들에게 주어진 세 가지 복이 15절부터 17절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복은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밤낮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늘 보좌에서 주님 앞에 찬양하는 무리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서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고 있고, 그들을 주님은 그들 위에 장막을 쳐서 보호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약속된 삶은 육체의 모든 결핍과 위험이 없는 그런 삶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해 장막을 치신 결과 그들에게는 부족함이 없는 삶이 보장됩니다. 다시는 주리지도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또한 상함이 없는 삶이 보장됩니다. 해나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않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 이렇게 될까요? 세 번째 약속된 삶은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삶인데요. 그 삶의 근거는 어린 양과 하나님께 있습니다. 어린 양께서 목자가 되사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세계는 우리가 이해하고 경험하고 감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이 같은 선물을 우리에게 약속으로밖에 주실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이해와 경험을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도마에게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7장을 펴시고 할 수 있는 만큼 반복해서 읽으십시오. 읽으면서 마음에 와닿는 부분을 노트에 기록하시고요. 기록한 내용을 가까운 누군가에게 나누어 보십시오. 다시 영상을 보며 생각을 가다듬어 보시고 묵상하고 깨달은 내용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침 햇살처럼 여러분의 영혼 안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